<laughs> 웬 이 사진을 써?
사진 쓸 게 없어.
예. 어휴, 웬일로 태수씨 1등 했어요?
이거 먹는 거 먹어.
태수씨 그래, 왜 진짜 단톡방에 조용합니까?
여행 가는 거.
우리 여행하면은 태숙씨가 어차피 반장해야 될 건데, 단톡방에서 너무 조용한 거 아닙니까? 반장이 좀 인사도 하고 좀 그래 하지. <clears throat> 네.
안 가는 줄 알았다.
예, 스나이퍼님 안녕하세요. 시슈님, 비주님, 예, 잘 갔다 오겠습니다. 저, 요번에 일이 참 많았어요. 일이 많은 게 아니고 뭐, 저는 제일 역대급 제일 기대를 하고 요번은 정말 제대로 휴양이다라고 생각했는데 막상 요번에는 함정이 많았어요. 예상외로 별의별 일이 다 생겨가지고 좀 그래 새로 고침 엄청 했어요. 1등 하려고. 새로 고침 문제가 아니고 지금 태수 씨가 지금 단톡방이 너무 조용하잖아요. 그래서 저 빨리 들어와서 반장이 인사를 해놔요 미리. 그리고 인솔 어차피 해야 되니까 태수 씨가 서울 인천공항팀하고 인솔 해야 되니까 저 갑자기 그냥 여러 문제로 뭐 정치 문제에다가 뭐 사회 문제, 그다음에 비자 문제 이런 걸로 인해서 이런 거죠. 뭐 그다가 항공권 대란 뭐 그다음에 에이펙 뭐 이런 문제 막 섞여 가지고 고생 많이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clears throat> 우리 이 실장님이 일할 때 항상 좀 웃는 스타일인데 <laughs> 요 근처는 막 매일 그냥 인상 짜증, 인상 짜증.
욕을
<laughs> 옆에서 제가 무서워가지고 말을 못하고 가만히 있었습니다.
욕을 배달.
<laughs> 정말, 예.
욕쟁이.
아, 시수님, 우리 여행, 김성민 중국어 여행이 있잖아요.
그 사는 어디가?
예, 김성민 중국어에서는 같이 1년에 보통 평균 한 3회에서 4회 여행 갑니다. 그래서, 주로 옛날에는 이우 무역여행, 그 다음에 베이징 고도여행, 그 다음에 역사기행, 그 다음에 김성민 따라 세태기 이런 식으로 세계테마기행 같은 데를 같이 여행 가고 그러거든요. 예, 요번에도 우리 전에 공지한 대로, 예, 지난번 중국 야화편 제1편에 나왔던 그 10만 삼의 고향, 예, 쪼장으로 갑니다. <clears throat> 원래 주와 주인공은 신비주의입니다. 참, 진짜, 진짜.
때와 장소를.
그래. 그리고 관종이 신비주의를 가지면 안 되죠. <laughs> 저는 항공권 값이 다 올란 줄 알았어요. 그래가지고 항공값 이제 항공기도 이제 비싸게 타야 되는 시대가 왔나라고 생각을 하고 말았는데, 우리 그 11월 말쯤에 보통 가지고 우리 칭다오 그 우리끼리만 가는 그 말 그대로 그 같이 놀러 갈 사람만 모여라 해갖고 우리 2박 3일 가는 그 원장주 기행이 <laughs> 있습니다. 그 진짜 술 마시러 가는 거죠. 맥주 마시러 가는 건데, 그거 갑자기 생각이 났고, 그때는 못 가겠구나 안 하고, 그거 보니까 여전히 싼 거예요. 왕복이 비행기 값이 18만 원밖에 안 해요. 근데 지금 왜 이렇지라고 하니까 여러 가지 문제가 있더라고요. 그 때문에 고생 좀 많이 했습니다. 이것저것 하고. 자, 기회 되면 가고 싶어요. 뭐 언제든지 기회 되면은 가시면 됩니다. 제가 기운 빠져갖고 못 갈 때까지는 <laughs> 계속 갈 거니까. 예, 우리가 가는 거는 일반 여행하고는 다르다, 그거죠. 그러니까 제가 옛날에 보자, 한 십몇 년 전이네요. 한 15년쯤 되겠다. 패키지 여행을 중국에 갔다 온 적이 있어요. 저기 패키지 여행을 갔다 왔었는데, 두 번 갔다 왔었는데, 한 번은 베이징 쪽으로, 한 번은 상하이 쪽으로 갔다 왔는데, 그 패키지 여행을 두 번 갔다 와보고 제가 패키지 여행에 제가 좀 학을 좀 뗐거든요. 야, 어떻게 이렇게 여행을 하는 거냐. 그래, 그때부터 아, 그건 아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제 스타일대로 여행, 그걸 좀 잡았습니다. 그래가지고, 여행은 그렇게 하는 거 아니고, 욕심 부려도 안 되고, 그렇다고 막 쫓겨다니도 안 되고, 그 다음에 또 하여튼 뭐 여러 가지 그게 있거든요. 지금까지 조금 하면서 이야기 많이 들었는데, 그런 거를 갖다 종합을 해가지고, 김성민 따라 세택이 나아요? 이게 나아요? 네. 갑자기 저 영상이 올라가는 게 약간 멈췄을 겁니다. 영상이 우리가 영상을 점점 늘려가려고 그랬는데, 이 영상을 그냥 우리가 착 찍고 나면 바로 올리는 게 아니고, 근데 손을 좀 봐야 되거든요. 예, 뭐 여러 가지 편집도 하고 자막도 하고, 우리 실장이 혼자서 1인 오역하느라고 고생은 많은데, 요번에 그 여행 그 문제가 좀 많이 생기는 바람에 조금 그 준비하느라 바빴습니다. 그래서 지금 영상을 찍지도 편집도 지금 이게 이제 조금 많이 밀려 있거든요. 그래서 갑자기 조금 드물게 올라가고 있을 거예요. 그런 여행 갔다 와서 제가 약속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쫙 해가지고 안 빠지고 줄줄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행 가면 항상 제가 가서 현지에서 생방을 하겠다고 하는데 안 했죠. 그죠? 그거는 안 한 게 아니고 현지 와이파이 사정 때문에 못한 경우가 99.999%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가는 데가 또 특히나 또 일반적인 대도시도 아니고 아주 오래된 그 400년 된 마을 뭐 이런 데 갔잖아요. 그죠? 그러다 보니까 이 와이파이가 우리가 여기서 로밍을 해가지고 갖고 글 쏴도, 그 다음에 우리 에그를 가지고 쏴도 뭐 여러 가지 갖고 항상 하다 보면 멈춰버려요. 그냥 멈춰가지고 안 됩니다. 그래가지고 역시 한국은 와이파이 강국이구나 하고 느끼고 하지만 어쨌든 요번에도 항상 시도를 하니까 요번에도 시도를 하겠습니다. 시도를 해보고 아마 수저우는 충분히 되지 않을까. 만약에 된다면 저 칠이 산탕, 산탕지혜 쪽이나 그쪽에 그 밤에 야시장 전경 제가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요. 그야말로 중국의 그 水乡이라죠. 水乡 구전은 참 많습니다. 水乡 구전이 한 10개에서 20개 사이 될 거예요. 완전 유명한 데가. 그렇지만 누구나가 말하는 그 水乡 구전의 天下第一水乡은 누가 뭐래도 쩌우장입니다. 예, 우전하고 쩌우장하고 많이 싸우지만 뭐 일단 쩌우장이 天下第一水乡이라는 명칭은 가져갔죠. 그러다 보니까 이 뭐야? 웬 스폰서가 자꾸 떠. 옛날 영상 본데 인민복의 장발이 그립습니다. 스나이퍼. <laughs> 그렇죠. 아, 제 장발, 아, 이제 나이값 해야죠. 그래서, 예. 예, 장가계 <laughs> 패키지. <laughs> 장가계 패키지 여행 정말 고생하셨겠습니다. 짱자지에는요, 장가계는, 그리고 제가 여행 갈 때 제가 항상 또 하는 여러 가지 제 여행 원칙 제가 중간중간에 많이 들었는데, 잠은 황제처럼 여행은 거지처럼 여러 가지 이야기 들었는데, 중국에 여행을 가면 안 되는 때가 있습니다. 우리말로 하면 하이 시즌은요, 旺季, 중국말로요. 하이 시즌은 가면 안 됩니다. 여러분, 중국의 여행, 특히 장가계 같은 경우 있잖아요. 장가계도 마찬가지지만 이 짱자지에는 하이 시즌에 가면요, 그냥 앞에 들어가는데 줄 서서 1시간은 예사고, 1시간이면 뭐 양반이다 뭐. 정말 그렇습니다. 제가 언제 한번 영상을 보여, 저는 그런 데 잘 안 가요. 요즘은 그런 영상이 없습니다만, 모르고 왔을 때는요, 예를 들어 만리장성을 갔지 않습니까? 만리장성을 갔는데, 제가 만리장성을 처음 갔을 때 제가 올라갔고 빠다링을 처음 갔는데, 빠다링 장성에 올라갔고 오른쪽 갈까 왼쪽 갈까 고민하다 왼쪽으로 갔다 오자. 왼쪽 끝까지 갔다 올 동안 단 한 사람도 못 봤습니다. 제밖에 없습니다. 단 한 사람도 못 만났습니다. 그는 물론 그날이 영하 20도긴 했지만, 그렇지만은 그 다음에 단체로 여행을 갔을 때 빠다링 올랐죠. 제가 진짜 뭐하러 왔는가, 이게 그냥 사람들 꽉 끼어가지고 우리 많은 버스 안에서 이래가지고 이렇게 하고 밀리다는데 무슨 구경을 합니까? 그 말이 안 되는 소리입니다. 그런 여행을 하는 거 정말 짜증나거든요.
세계테마기행을 가도 있잖아요. 세계테마기행을 가도 한국 사람들이 좋아하는 장면을 여기는 다들 좋아하니까 한 번씩 장면 넣자고 일부러 가는 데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도읍지전 같은 경우에 그 진시황, 병마용 이건 뭐 누구 여러 수십 명이 갔다 왔고 TV에 소개했는데 병마용을 내가 또 소개해야 되나 했죠. 어쨌든 간에 어쨌든 역사 이야기였으니까 도읍지전이고 하니까 시황제 이야기하면서 병마용을 안 갈 수 없다 갔는데 말이죠. 그때는 정말 사람 없을 때를 골라갔는데 병마용을, 자 여기가 병마용이라고 한번 찍기가 한 30분 기다려야 찍습니다. 사람 때문에 도무지 뭐 볼 수가 없는데요. 그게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런 여행을 하면 안 됩니다. 장가계 같은 경우가 바로 한국 사람들이 지금 가는 그런 대표적이었는데, 그 왕지에 가면 입구에 들어갔는데 줄 서는데 한 시간은 아주 좋은 케이스라고 할 정도거든요. 네, 그래서 싫은 거예요. 그래서 저는 항상 여행은 최고로 사람이 없을 때 갑니다. 물론 최고로 없을 때 가면 우리도 가기 힘들어요. 지금 만약에 중국 여행 가는데 최고로 사람 없을 때 가면 제가 같으면 11월 초에서 중순 사이 가겠습니다. 그럼 진짜 사람 없습니다. 그렇지만 그럴 때는 우리도 가기 그렇고 날씨도 우리도 그렇거든요. 하지만 지금 10월달 같은 경우는요, 10월 1일 국경절부터 시작해갖고 추석까지 쫙 요번에는 중국은 7일, 8일 놀았잖아요. 그죠? 예, 그러면 딱 그럴 때가 완전히 중국은 우리 뭐 민족 대이동에 <laughs> 몇 배가 되는 그 이동이 왔다 갔다 합니다. 그리고 여행도 가고 그럴 때 이제 여행지마다 박 터지는 거예요. 만리장성 올라가면 이제 만리장성 꽉 차 있고 사람들 머리밖에 안 보이고 왔다 갔다 만리장성에서 사진 하나 찍는다고 사진을 찍었는데 전부 자 만리장성까지 찍은 사진이다 하면 전부 다 이건 숨은 원리를 찾아라 보다 더 난이도가 높은 거예요. 막 그런 일이 생기는 거니까 그게 딱 끝나고 나면 갑자기 샥 조용해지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날씨 좋고 제일 좋을 때, 그래서 항상 저는 10월 말을 공약을 많이 합니다. 10월 말에 가면 정말 사람 적고 좋거든요. 요번에 아마 지금 쪼우정 같은 경우도 사람이 버글버글 하겠지만은 지금 딱 이제부터 시작을 해갖고 어제 오늘부터 시작했고 갑자기 사람이 쑥 떨어지는 거죠. 그럼 가면 이제 할랑하고 새벽에 아침에 일어나고 뺑 돌면은 정말 아무도 없습니다. 그러면 그런 데가 진짜 여행하는 맛이 나죠. 아, 저는 사람 많은 거 정말 그래요. 요번에 그 야화편에서도 있잖아요. 어딘가 하면 중국의 아름답기로 유명한 고진 고성 이런 걸 이야기하는데, 중국의 아름다운 그 마을 하면은 뭐 10대 마을, 20대 마을 뽑으면 항상 1위 나오는 마을이 있습니다. 그게 황린의 우연이에요. 그 황린촌에 갔는데 우연 황린, 예, 우연 황린, 우연의 황린촌인데 그 요번에 그 나왔거든요. 그 기억나시는가 모르겠다. 그 기름 짜고 하던데 그 동네입니다. 정말 근데 꽃 피는 봄에 이제 그 유채꽃이 막 필 때 가니까 야 진짜 전국의 사람들 다 와 있는 거예요.
버글버글버글 하는데 저는 그 정말 막 대화가 안 될 정도로 그 사실은 진짜 이렇게 우리 촬영하는 그 촬영 감독님하고 대화가 안 될 정도로 힘들었습니다. 그래 그런 경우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좋은 데 가도 좋을 때 가야지 그 뭐랄까 사람들 많을 때 가면 항상 재미없습니다. <clears throat> 성공적 완전입니다. 수원 중국전은 월화안에서 얼화 아우 좀 태수씨 이거 태수 아유
얼마나 드세요? 축하해 주세요.
<laughs> 제일 바라던 거네요. 그래도 태수씨 제일 바라던 거네요. 성공했습니다. <laughs> 왜 고쟁도 가져갖고 얼후 한번 반쯤 하고 그 나머지 반은 고쟁해야지요. 예, 왜 고쟁을 안 하고. 박혜준님, 예, 감사합니다. 아유, 예. 루이치는 아저씨 영상이 안 올랐는데. 은고라님, 네, 안녕하세요. 뭐야, 공산당 간부한테만 파는 보급용으로 물품 생산하기도 하나요? 그런 거 본 적이 있어요. 본 적이 있어요. 뭐 술도 봤고, 뭐, 그거는 일반에서 파는 거 아니라면서 우리 당에서만 돌리는 술이다 갖고 제가 선물 받은 게 있거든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그 검색을 해보니까 안 나오더라고요, 진짜. 그 중국에 술 좋다, 좋아한다, 좋아하는 사람 보고, 야, 이런 술 봤냐 이랬더만 자기도 모른다고 하더만 한창을 보더만, 야, 이거 당 간부들만 돌리는 그거네 라고 하더라고요. 그런 게 있긴 있나 봐요. 자, 마침 수요일에 루이치는 태수 씨 활동을 많이 하는구나. 예, 다행입니다. 일 바쁜 사람이 그 월화원 가갖고 또 앉아갖고 또 그러고, 아우, 아우, 아우. 가서 요번에도 또 실패할지 모르지만 최대한도로 지난번에 가갖고 안 되던 걸 또 제끼고 제끼고 다른 방법을 써가지고 어쩌는 동 가능하면은 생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요번엔 특히나 약간 세미 북스테이 같은 경우 우리 대화와 일단 그런 이야기하는 토론회 장이 많을 거니까 현지에 가서 저우장의 그 베니스를 능가하는 저우장의 그 아름다운 풍경을 한번 보여드릴 수 있으면 꼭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뭘 이야기 드렸더라. 자, 이거 이야기 드렸고, 제가 알려드려야 될게 곧 올라갈 거라는 거, 저 다음에.
우리 회원들
아, 참, 그렇죠. 우리 회원들. 우리 저 스포츠 분들께서 이제 한 이제 60여 명 되시는데, 제가 이제 한 100명 정도 차면 제가 시작을 할까 합니다. 우리 스포츠 분들만 따로 모여가지고 지금만 이제 하면은 이제 별로 들어오실, 이게 뭡니까, 여러 사람이 이야기할 수 있는 그 상황이 아직은 안 되실 거예요. 그죠? 그러다 보니까 한 100명 정도 되면은 차면은 그때 스포츠 방을 만들어 가지고 따로 예?
그런 게 아니고 여러
아, 야, 뭐라 그러죠? 그 유료 회원? 예. 그 방을 따로 만들어, 뭔가 특권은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그죠? 예. 그래가지고, 개인적으로, 진짜 따로 하실 질문들 하셔도 되니까, 그러면은 그냥 현장에서, 저도 그랬다. 학원가에서 몇십 년, 졸업하고부터 학원가에서만 그냥 뼈 묻은 사람인데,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갑자기 태수씨 무슨 말이냐? 무슨 말이에요? 요새 제일 마시고 싶으신 백주는 어떤 백주이실까요? 좋은 백주지 뭐. 저 그런 거 따지는 사람 아닙니다. 약간 따지고는 스타일 아니고, 보통 뭐랄까, 제가 평균 병원에 정기검진 갔다가 의사 선생님하고 대화하면서 한번 이야기를 했었죠. 그러니까 술을 얼마나 드시느냐. 그래서 제가 계산하니까 한 달 평균 한 번은 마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조금 의외다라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그래 하면은 가능하면 제가 가능하면 우리 거의 백주만 마시지 딴 거는 잘 안 마시거든요. 우리 황 박사하고 같이 있으면 항상 우리 스카치나 아이리시, 그다음에 버번 이런 거는 마십니다만은 그 외에는 저는 양주 쪽은 안 맞아갖고 잘 안 마십니다. 그래서 백주만 마시는데 뭐가 있으면 그거 마시죠. 근데 뭐든지 이거 특히 좋아한다라거나, 일단은 제가 그동안에 먹어보면서 제가 이거는 정말 이제 누가 뭐래도 이거는 좋다라고 인정을 한 거 이제 그런 것만 있으면은 나오면 다 좋아하겠죠. 일단 제가 좋아하는 거는 루저우 라오지아오고, 그 다음에 제가 쓰촨 술을 좀 좋아하나 봐요. 루저우 라오지아도 쓰촨이죠. 그 다음에 제가 치엔난춘도 그 쓰촨 술입니다. 치엔난춘도 되게 좋아하는 편이고, 그 다음에 한 칸 내려와서 산시로 와서 시펑조도 괜찮은데, 시펑조는 좀 싼 거는 맛이 많이 떨어지더라고요. 근데 조금 고급으로 가니까 정말 좋아요. 그런 거 있고, 펀조도 좋아하고, 뭐 고르는 게 없네요. 예. 별로 뭐 고르고 그러진 않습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하여튼 뭐, 제가 좀 특히나 싫은 게 뭐가 있지? 하여튼 조금 <laughs> 그래도 맛있는 게 좋겠죠. 예를 들어 무슨 꾸냥 이런 거보다는, 그죠? 예, 뭔가 맛있는 게 낫겠죠, 아무래도. 예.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날씨가 갑자기 추워진답니다. 추워진답니다. 이제 뭐 대한민국도 그죠. 뭐 춘하추동 사계절이 뭐 분명하고는 뭐 옛날 이야기고 그냥 춥다가 더워진다. 덥다가 추워진다. 뭐 그게 반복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저도 그제도 반팔 입었네요. 반팔 입었었는데 이제 반팔 다 개어내야 되겠다 하고 세탁하고 개가지고 넣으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제 입을 일 없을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다시 이제 긴팔. 근데 긴팔을 챙기는데 긴팔을 챙길 때 어제 긴팔을 꺼내면서 약간 고민한 게 얇은 거 두꺼운 게 있더라고요. 야, 두꺼운 거 이것도 뭐 며칠 만에 이게 금세 이것도 찾게 될 것 같다라고 같이 낼까 말까 고민하는데 원래 그렇네요. 자, 이 환절기는 무조건 건강 조심하십시오. 건강 조심하십시오. 우리가 말하는 감기라고 하는 그 바이러스, 사실은 바이러스성 질환이죠. 감기는 한방에 그려져 있습니다. 우리 상한론에 보면은 한 사람이 1년에 2번에서 3번 하는 게 정상이다. 그게 정상이다 그러죠. 너무 안 해도 그거든 뭔가 좀 잘못된 거거든요. 정상이라고 하지만 그게 했을 때 가볍게 하고 하루 푹 쉬고 나니까 뭐 나아졌다 뭐 이렇게 하고 나가야지, 이걸 가지고 진짜 보름 알아놓고 끙끙 앓고 이러면 사실 이제 이거 좀 문제가 생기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항상 그런 문제는 환절기에 계절이 바뀔 때 많이 발생을 하니까 이 중화 때는 무조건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그래가지고 뭐 여행을 가도 몸이 건강해야 좋고, 그 다음에 뭘 해도 뭐 활동을 해도 몸이 건강해야 좋고, 그죠? 일을 해도 월화원에 가서 얼후를 연주해도 몸이 건강해야 좋은 거죠, 그죠? 제가 세계테마기행 중에서 야화편에서 고생을 좀 한 게, 야화편에서 제가 감기가 들었어요. 중간에 몸살이 났어요. 그 몸살이 난 이유는 그게 뭔가 하면 사실은 날씨 때문에 그랬습니다. 뭔가 하면 가서 촬영을 했는데 그날 촬영을 다 못하면 그 다음날 촬영을 이어서 해야 되는데, 그럼 그날하고 촬영을 계속 한 자리에서 계속 할 건데 그러면 옷이 똑같아야 되잖아요. 예. 근데 날씨가 미친 거예요. 항주가 오늘 32도, 36도까지 올라갔는데 그 다음날 6도에 6도. 어떻게 36도가 있는데 그 다음날 6도입니까? 그러니까 이게 막 그 반팔 입고 헤헤헤 하고 땀을 흘리면서 찍는데 그 다음날 그 옷을 그대로 입고 나왔는데 얼어 죽겠는 거예요, 이제. 눈발까지 날리고 막 그냥 그 날씨가 미쳤더라고요, 진짜. 그런 와중에 그거 하다 보니까 막 몸살이 나더라고요. 그 몸살이 좀 쉬지 않고 계속 이렇게 움직이고 촬영을 하고 막 그냥 뭐 산에도 가고 이러다 보니까 그게 한 달 내내 고생을 하고 좀 고생을 했거든요. 그래서 중간에 좀 사실 멋진 장면도 많았는데 제가 코맹맹 소리를 하는 바람에 그거 다 잘린 게 좀 안타까운 게 맞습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뭐래도 몸은 건강해야 된다. 환절기 건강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예, 그래서 우리 유료 회원님 분들 따로 방을 제가 만들 것도 약속드리고, 이번 여행은 가서 꼭 생방을 할 수 있도록 노력해 볼 것이고, 언제라도 알람 뜨시면은 바로 들어오시면 현장에서 바로 생생하게 쪼장부터 수저 그리고 우리 보랑후이 뭐든지 어느 쪽이든지 여러 가지 상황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요번에는 특히 제 개인적으로 아마 정 안 되면은 제가 개인적으로 가는 그쪽으로 가면 항상 가는 차 사러 가는 찻집에서 앉아서 차 마시면서 할지도 모르겠고요. 여러 가지 하여튼 방안을 마련해 놓고 할 수 있는 한은 최대한대로 해보겠습니다. 할 수 있는 대로. 그러면 꼭 아마 요번에는 성공할 것 같은 느낌이 좀 들어요. 한 번은 아무리 아무리 짧게라도 한번, 아니면 짧게 여러 번을 하더라도 제가 꼭 할 수 있는 대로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갔다 오면은 계속 올리던 영상 좀 더 가속을 붙여가지고 많은 영상 올리도록 하고, 연재도 시작할 거 우리 연재도 빨리빨리 해가지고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빠진 강좌도 뭐 다들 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부산에도 비가 옵니다. 하여튼 다들 건강 유의하시기 바라고, 여행 다녀와서 뵐 거지만 여행 가서도 최대한도로 가능한 한 뵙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자, 좋은 밤 되시기 바랍니다.